지난 12일 밤 10시 45분에 경기 연천군에서 규모 2.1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진의 진앙은 연천군 북북동쪽 4km 지역 옥산리 인근으로 지진으로 인한 피해는 없었습니다.
여러 지자체가 하천을 활용해 시민들의 힐링 공간이나 관광객들을 모으는 장소를 만들고 있는데요. 의정부도 하천을 생태학습, 힐링 문화예술 공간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연천군은 경기도가 실시한 2023년 지방세정운영 종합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양주도시공사가 오는 20일 제43회 장애인의 날을 맞이해 교통약자 이동지원 차량을 무료로 운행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지난 12일 밤 10시 45분에 경기 연천군에서 규모 2.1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진의 진앙은 연천군 북북동쪽 4km 지역으로 연천군 연천읍 옥산리 인근입니다. 기상청은 이번 지진에 대해 피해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지진으로 인해 경기 지역에 진도 2의 흔들림이 전달됐습니다. 진도 2의 진동은 조용한 상태나 건물 위층에 있는 일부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정도입니다. 과밀 과소 학교 문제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한 지자체, 심지어 한 동네 안에서도 학교별로 학생 수가 극단적으로 대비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학생이 너무 많아도 또 너무 적어도 교육의 질이 떨어진다는 건 매한 가지 문제입니다.
네, 도농 복합지역인 부산 기장군 일부 지역에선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작은 학교 자유통합구역이라는 제도가 도입됐습니다. 지난해 성과가 나타나면서 올해는 정책이 더 확대됐는데요. 어떤 정책이고 또 어떻게 성과를 냈는지 안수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 기장군에 있는 두 곳의 초등학교. 차로 15분 거리에 있지만 학생 수는 딴판입니다. 한 곳은 전교생이 1,000명에 이르지만 다른 한 곳은 80명에 불과합니다. 신도시와 어촌마을이 함께 있는 지역의 특성 때문에 인접한 학교지만 극명한 차이가 나타나는 겁니다. 과밀학교는 학생 수를 분산하고 폐교 위기에 처한 작은 학교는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대책으로 도입된 것이 작은 학교 자유통합구역입니다.
작은 학교 자유통합구역으로 지난 2022년부터 정관신도시와 일광신도시 지역에 큰 학교 8곳과 작은 학교 6곳이 지정됐습니다. 큰 학교 학생들은 주소지를 이전하지 않아도 작은 학교로 입학할 수 있습니다. 단 작은 학교 학생이 큰 학교로 가는 건 불가능합니다. 지난해에는 37명, 올해는 42명이 큰 학교에서 작은 학교로 옮겨갔습니다. 현재 작은 학교 전교생의 절반 이상은 이렇게 유입된 학생들입니다.
학생 수 증가를 통한 작은 학교 및 지역사회 활성화, 일광지역 초등학교 과대 과밀 해소, 학생의 학교 선택권 확대를 통한 교육 만족도 향상이 기대됩니다.
작은 학교는 상대적으로 체험학습을 비롯해 문화와 예술 분야 등 학교만의 특화된 교육과 가족적인 분위기가 장점입니다. 이런 학교를 선호하는 학생과 학부모들은 주소 이전 등의 까다로운 절차 없이 원하는 학교로 갈 수 있게 돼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많은 활동을 같이 하는 활동들이 많아요. 마켓데이라든지 아니면 수학여행을 같이 4, 5, 6학년이 간다든지 같이 돕고 배려하고 하면서 정말 작은 사회를 여기에서 배우는 거예요.
작은 학교 자유통합구역 정책에 대한 만족도 조사에서 해당 지역 학생 97%, 학부모 94%가 만족한다고 응답했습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
여러 지자체가 하천을 활용해 시민들의 힐링 공간이나 관광객들을 모으는 장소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의정부시도 생태하천 가꾸기에 동참합니다.
네, 의정부시 생태하천과 생태하천팀의 신민수 팀장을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의정부가 걷고 싶은 하천 환경 조성 사업에 나섰다고 들었습니다. 이번 사업의 배경 먼저 들어볼까요?
걷고 싶은 하천 환경조성은 의정부시 민선 8기의 핵심 사업인 걷고 싶은 도시 만들기 프로젝트의 주요 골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치수관리 영역에 머물렀던 하천을 생태하천 공간, 머무는 힐링 공간, 문화예술이 숨쉬는 살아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사업인데요. 의정부 시민들에게 하천이 계절별로 살아있는 생태환경이 되도록 초화류, 꽃밭, 왕벚나무 군락지를 조성하고 시민들이 걷기 좋은 친환경길을 제공하게 됩니다.
네, 중랑천 인도교부터 호장교까지 청보리길 조성에 돌입했던데요. 쉼이 되거나 시민들이 소풍을 나와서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공간도 기대가 됩니다. 어떤 청사진 그리고 계실까요?
앵커님이 말씀하신 쉼, 여가, 힐링 모두 도시하천의 중요한 테마인데요. 의정부 생태하천이란 그림 속에 모두 다 담아내고 싶습니다. 변화된 삶을 즐기는 의정부 시민이 주인공이 되고 아이들이 즐겁게 뛰어노는 생태놀이터, 심적 편안함과 건강한 에너지를 제공하는 숨쉬는 자연형 생태하천이 풍경이 되는 안락한 그림을 그려내고 싶습니다.
예, 그런데 이 하천 정비 사업이 규모가 꽤 큰 사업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업비는 어떻게 운영할 계획이십니까?
김동근 의정부 시장의 시정 방침인 생태하천 조성에 대한 큰 관심과 의정부 시의원의 적극적인 협조로 꼭 필요한 하천 사업비를 배정받았습니다. 또 걷고 싶은 하천 조성에 공감해준 경기도와 도의원의 지원으로 도비 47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소중한 예산을 관내 하천 산책로 개선, 생태 쉼터 조성, 생태하천 복원사업 등 하천을 친수 공간으로 조성하면서 안전한 쉼터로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다양하고 특색 있는 하천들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향후에 좀 각오 같은 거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백석천도 기대해 주시고요. 5월부터 10월까지 계절별로 철쭉, 청보리, 목수국, 라벤더 구절초, 물억새 군락지를 즐기시면서 다양한 도시 쉼터, 의정부 하천을 만나시게 됩니다. 계절별 식재 사업은 선택과 집중을 하면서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제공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고, 장기적으로는 하천 전구간의 마스터 플랜을 수립하여 의정부 생태하천이 시민이 걷고 싶고 머물고 싶은 안전한 힐링 공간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의정부시 생태하천과 신민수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연천군이 경기도가 실시한 2023년 지방세정운영 종합평가에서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경기도 지방세정운영 종합평가는 경기도 31개 시군을 세수 규모 기준으로 3개 그룹으로 나누어 지방세 징수율과 신장률, 세수 추계 정확성 등 세정 업무 전반에 대해 실시한 평가입니다. 연천군 관계자는 작은 세수 규모와 불리한 여건 속에서도 세무과 전 직원이 화합해 이루어낸 성과라며 앞으로도 군민을 위한 납세 편의시책 발굴과 안정적인 세입 확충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양주도시공사가 오는 20일 제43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교통약자 이동지원 차량을 무료로 운용합니다. 무료 이용 대상은 양주시 교통약자 이동지원 시스템에 등록된 회원, 보행상 장애가 있는 사람 또는 만 65세 이상 대중교통 이용이 어려운 사람으로 병원 진단서를 소지한 사람, 임산부 등입니다. 무료 운행은 같은 날 오전 7시부터 밤 12시까지로 운행 지역은 양주시 관내와 경기 북부 지역, 서울시 등 기존과 동일하게 운행됩니다.
김민철 국회의원은 LH 이한준 사장을 만나 의정부 현안 관련 대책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의원은 국도 3호선 인근 주거지역의 소음 피해와 민락톨게이트 인근 고산지구 진입로 개설 등에 대해 대책 마련을 요청했습니다. 김 의원은 소음 피해와 교통 불편, 하자 보수 등 현안에 대해 적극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고 이한준 사장이 직접 챙겨봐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한준 사장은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관련 기관 등과 협의를 통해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산자부가 주관하는 소재, 부품, 장비 특화단지 조성사업 공모에 경기도에선 7개 지자체가 신청했습니다. 반도체 분야는 양주와 고양, 성남과 오산, 평택과 안성 등 6개 시가, 자동차 분야에는 화성시가 각각 참여했는데요. 소부장 특화단지로 지정되면 용수와 전력 등 기반 시설 비용을 지원받고 입주기업은 임대료를 감면받게 됩니다. 소부장 특화단지는 산업부와 전문위원회 검토와 조정을 거쳐 오는 7월 최종 선정될 예정입니다. 양주시가 공공체육시설의 이용료를 인하합니다. 사용료 인하 대상은 양주도시공사에서 위탁 운영 중인 유료 공공체육시설 16개소인데요. 이들 시설에 대한 전용 사용료와 이용료를 일괄 20% 인하합니다. 양주시는 시민들의 경제적 부담 완화와 건강 증진을 위해 사용료 조정을 결정했습니다. 동두천시와 연천군의 공무원 노조가 지난 12일 고향사랑 기부제 상호 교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서 지난 4일 동두천시와 연천군은 고향사랑 기부제 활성화를 위해 상생 협약을 맺은 바 있습니다. 두 지자체의 공무원 노조도 고향사랑 기부제의 성공적인 정착과 기부 분위기 확산을 위해 교류 협약 체결을 결정했는데요. 고향사랑 기부제는 지자체에 기부할 경우 세제 혜택과 함께 지역 특산품을 제공하는 제도로 희망을 원하는 사람은 지자체에 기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